안녕하세요, 교수점쟁입니다. 오늘은 김치프리미엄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2017년 대상승장이 오면서 하락장이 왔고 4년 만에 지금 다시 상승장이 오게 됐는데, 2017년 상승장의 경우 김프가 최대 한 60% 정도 생겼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인물들은 이 김프에 대해서 워낙 잘 아셔가지고 당연히 생기는 거는 알고 있지만, 이제 이번에 입문하신 분들은 왜 우리나라가 해외보다 가격이 비싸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게 왜 생기는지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순수 매수세로 이제 김치프리미엄이 생기는 게 아니라 일부러 누군가 이것을 그냥 냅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것을 누가 냅두느냐, 거래소가 냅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김치 프리미엄을 빼는 거는 어렵지 않고, 거래소가 하방봇을 한번 돌려주면은 김프는 순식간에 내려갑니다. 며칠 전에 엄청나게 많이 빠졌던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보시면은 모든 알트들은 최근에 거의 한 30, 40% 가까이 빠졌습니다. 하방봇이 무엇이냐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거래소 내 모든 코인들이 동시에 가격이 하락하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한국 사람들의 매수세가 너무 강해서 김치프리미엄이 끼는 것 같습니까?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김프를 제거할 능력이 없어서 김치 프리미엄을 못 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냥 거래소에서 방치를 하고 있고 거래소에서 봇을 이용해서 조금씩 상승을 시키고 있다는 표현이 좀 더 옳은 표현입니다. 그러면은 김치 프리미엄을 왜 발생시킬까? 여러분이 거래소 대표라고 생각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정답이 빨리 나옵니다. 일단 국내는 법안이 없습니다. 코인에 관련해서 재정거래, 자선거래 뭘 해도 법안이 없기 때문에 처벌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없습니다. 왜 김치 프리미엄이 계속 생기냐? 자, 첫 번째는 아직 작전이 안 끝난 종목이 존재한다. 거래소도 알고 있고 비트코인이 음전으로 되어 있으면은 일반 개미들이 매수세가 잘 붙지 않습니다, 사실. 즉 거래소에서 아직까지 펌핑시키지 못한 코인들이 몇 개가 있고 아직까지 설거지를 하기 전까지는 국내 이제 매수세를 올려야 되니까 어느 정도 김프를 유지하면서 상향을 시킵니다. 두 번째는 김프를 이용해서 나중에 해외 가격과 차이가 나니까 좀 더 하락시키기가 쉽습니다. 보통 이제 잡코인들이 그렇게 설거지를 많이 당하죠, 사실. 메이저는 그나마 낫기도 한데 그래도 김프가 만약에 30, 40% 간다 그러면 좀 리스크가 있습니다. 좀 더 풀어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해외 시세는 국내 거래소가 주도를 못하지만 국내 거래소 시세는 뭐 국내 거래소들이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사실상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해외 가격에 대해서 봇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김프가 엄청나게 많이 생긴 상태에서 외국 시세랑 별개로 비트코인이 10% 가까이 김프를 뺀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 전에 한번 10% 가까이 뺐었죠. 그러면 밑에 있는 알트코인들은 마이너스 3, 40% 그냥 빠집니다. 보시면은 펀디엑스 같은 경우도 이날 비트코인이 10%를 빼면서 거의 3, 40% 빠졌죠. 그러면서 지금 다시 반등 거의 2배 가까이 반등을 했는데, 이게 아주 이제 거래소 입장에서는 효율적이면서도 외국의 영향을 받지 않고 시장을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아주 핵심 포인트입니다. 물량 수급을 하려면은 개미들은 현재 머리 꼭대기에서 물리게 한 다음 김프를 살살 빼면서 하방으로 이렇게 보내버리는 방법을 예전에도 2017년도에 사용했었고, 이 방법은 올해도 똑같이 사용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김프는 서서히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김프를 살살살살 빼면서 하방봇을 돌리면서 물량은 계속 나올 거고, 사람들이 지쳐서 그러면은 그 물량을 아래에서 받아 먹어서 나중에 2차 상승 피날레를 위한 재매집이 가능해집니다. 간단하게 이제 요약을 해드리면은, 거래소는 김프를 오히려 올라가게 냅두고 있고, 이걸 어느 정도 조절을 하면서 나중에 이 김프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본인들이 외국 장세의 영향을 받지 않고 효율적인 시세 컨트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김치 프리미엄을 유지를 시킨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김치 프리미엄 막을 방법이 있냐고 물어보시는데, 모든 거래소가 주식처럼 통합 호가제를 운영을 하면 되는데 지금 그런 시스템이 뭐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게 사실이고, 뭐 정부에서는 뭐 가상화폐가 자꾸 투기 뭐 과열된다 이런 식으로 조장만 하고, 내년 1월에 세금 걷는 것을 정부에서는 그냥 뭐 이런 투자자 보호 장치는 전혀 마련하지도 않고 내년 1월에 세금 걷는 거를 차질 없이 진행을 하겠다 이런 말만 하고 있으니, 이런 투자의 피해는 전부 다 투자자들이 받는 건데 그냥 뭐 코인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냥 뭐 세금만 거들려는 궁리만 하니까 이거는 뭐 피해는 뭐 투자자들만 입으라는 말인 것 같아요. 이렇게 통합 호가를 하면은 김치 프리미엄은 사라집니다. 그 관리 감독해야 될 기관이 나타나고 세금을 걷는다고 하면은 저는 얼마든지 찬성입니다, 여러분들.